네, 안녕하세요. 코인열공TV입니다. 오늘은 일전에 말씀드렸던 샌드박스에 대한 호재가 있어 전달해 드리려 합니다. 바로 개인 투자자 및 여러 기관들도 관심도가 높은 메타버스 대표 코인인 샌드박스가 코인베이스에 상장한다는 소식인데요. 최근 코인베이스 2분기 상장 예정 리스트에 포함되어 많은 관심을 받은 샌드박스. 갑작스러운 상장 발표로 현재 시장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코인베이스 어셋 공식 트위터를 통해 코인베이스가 샌드박스 코인에 대한 거래 지원을 추가할 예정이라 발표하였는데요. 코인베이스에서는 코인베이스 공식 계정 및 상장을 위한 코인베이스 어셋 트위터 계정을 운영합니다. 상장 정보는 코인베이스 어셋 트위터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코인베이스는 샌드박스를 추가하는 것을 지원할 것이고, 코인베이스와 코인베이스 프로 거래가 지원되는 지역에서는 샌드박스 코인의 입금이 지원됩니다. 현재 inbound 전송을 진행 중이며 코인베이스 거래가 지원되는 지역에서 충분한 유동성 조건이 충족되면 5월 26일 목요일 오전 9시 시차를 고려하여 한국 시간은 5월 27일 금요일 오전 1시 이후 거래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최근 코인베이스가 상장 투명성을 위한 분기별 상장 가능 코인 리스트를 발표하였고, 5월 20일경 추가 자산 로드맵에 샌드박스를 추가한 지 약 일주일 만에 상장 지원을 발표한 것이죠. 최근 코인베이스가 포츈 500 기업에 포함되고 다수의 펀드 회사들이 매수를 하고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모습, 기관들의 가상화폐 진입이 가속화되고 있는 만큼 미국 거래소로서의 영향력이 늘고 있는데 샌드박스 홀더들 입장에서는 호재로 작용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업비트에선 코인베이스 상장 호재가 발표되자마자 샌드박스 코인의 반응이 있었는데 금일 새벽 1600원대부터 현재는 1900원대까지 굉장한 상승을 보여주었고 상단 매물벽을 돌파하며 추가 상승을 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디센트럴랜드와 더불어 국내 투자자들 기준 메타버스 대표 종목으로서 엄청난 상승세로 작년 10월 기준 7,000원이라는 엄청난 급등을 진행하였으나 최근 전반적인 비트코인 하락세 및 메타버스 테마의 부진으로 인하여 폭등 전 1,000원대 시세로 하락하여 많은 투자자들 및 기존 홀더들의 근심이 많은 종목인데 잠시 숨 돌릴 만한 시기일 듯 하고요. 추가적으로 희망적인 사항은 최근에 위믹스 코인이 2,000원 이하의 최저가를 달성한 이후 150% 이상 상승하여 5,000원을 넘었다는 점입니다.
비슷한 P2E 메타버스의 거버넌스 코인인 샌드박스 역시 큰 폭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이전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샌드박스는 누구나 게임을 개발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로블록스나 마인크래프트처럼 확장성이 있는 프로젝트인 것이죠. 따라서 샌드박스 개발자가 늘어날수록 샌드박스에는 엄청난 호재로 작용하고 한 게임이 성공할 경우 사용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최근 코인이 기술주 및 나스닥의 영향을 많이 받고 있어 관련 호재로 단기 상승은 보일 수 있으나 전반적인 장세가 아직 하락장임을 고려하여 투자에 대해서는 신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샌드박스에 대해 전달해 드렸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